아씨.
버려, 나 버려.
앞에. 오른쪽.
누워서. 김성태 뭐야? 누워서 형 존나 잘했다.
도도도 똥장. 아! 안녕하세요. 이번 나락전은 여러분들 벌칙은 도민으로 하시면 돼요. 예, 방송을 키고
1번 나왔습니다. 김성태.
워크 300, 로사르 670.
아니 자르야, 아 너 나랑 잘 안 맞잖아. 왜 아씨, 너 자비스랑 나랑 바꾸면 바꿔?
우승합시다 형님. 파이팅!
저는 바꾸죠.
해안가로 돈다 그럼.
싫어. 와, 뭐야!
오늘 진짜 나만 믿어 진짜.
오케이.
잘해보자. 화이팅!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봐야 돼, 봐야 돼.
화이팅!
하나 틀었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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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얘가
누가 빨라? 누가 빨라? 누가 빨라?
아, 우리가 빨라. 오빠가 빨라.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야, 차로 치러 가봐도.
어디 있는데 걔 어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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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이자 형.
어디 있어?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왼쪽.
청구가 나가는 중, 청구가 나가는 중, 청구가 나가는 중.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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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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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빨리 와, 빨리.
나 파격 들어갈게, 나 파격 들어갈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빨리 와.
성태형 자리 있다, 성태형 자리.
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한 대, 아, 쳤어!
나이스!
나이스! 윤철이.
나이스!
너 누구야?
김성태.
팀이야, 병원팀.
김성태야.
쫄아서 빼면은 끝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우리 좀 자신감 있게 하자, 자신감 있게.
오케이.
좋아, 좋아.
걔네도 그냥 왔었으면 몰랐는데 애매하게 하다가 가버린 거야.
출발 너무 좋다. 1.0kill.
성태형이 먹었다라는 점. 나락전에 승전보는 내가 올리고 시작한다.
오케이.
그런 느낌.
오케이.
나 꼬다리 대탄 치크 패드 필요?
차 소리.
줄게, 줄게.
야, 이거 다른 차야. 다른 차. 메인도로.
메인도로.
잡았다.
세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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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다. 빼야돼.
땡겨줄게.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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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나 뺄 수 있어.
빼자, 빼자. 차 타봐, 형, 차 타봐, 형, 차 타봐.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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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우리 빠질 거야?
어, 빠져봐, 빠져봐.
뺄 수 있어. 저 왼쪽에도 세웠어. 쭉쭉, 글로 가야 돼.
야, 핑에 세웠다. 2번 핑.
멀리 가야 돼, 멀리 가야 돼, 멀리 가야 돼.
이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
유명하네. 나 이거 다 버렸는데.
와, X될 뻔했다, 이거.
이 집으로 빠진다.
동선 그냥 waypoint로 갈게 그냥.
어, 확인.
확인.
떨어지더라도 그냥 가서 문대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틀어. 오른쪽으로 틀어.
여기 있다. 어, 오른쪽으로 와.
카이저에서 이제 여기서 또 왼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카이저 벌려.
아.
확인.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좋아, 좋아.
이렇게 따라갈게.
있다, 있다, 하나 있다. 다 박아봐.
어, 확인, 확인.
다 있다, 내가 다 박아봐.
아, 한 명이다, 한 명, 한 명, 한 명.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순간이동.
잡았어, 잡았어. 들어가, 살려.
야, 뭐야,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순간이동했어.
나 핑을 잘못 봐. 미안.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핑을 잘못 봐. 미안해. 이거 나 옵저버에서 마이크 끌게.
와.
아, 미안하다.
성태형이 실수한 건데 이거 팀 게임이고 우리가 실수 나와도 우리가 다 커버 해줘야 되는 거야.
차 소리.
우리가 이번 판 해주자. 이번 판 우리가 해주자. 카이저는 내가 줄게.
알맹이 4개. 하나 기절됐다.
가요 기절.
한 명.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하나 먹었다, 그래도. 두 개 먹었나? 두 개 먹었다. 레이지 뭐야?
서로 기절. 4대3 같은데?
벌릴게.
내가 잠깐 킬로그 테크 놓쳤어.
레이지 판단 뭐야?
총 먹고 있다. 싸운다.
나와야 된다. 아니냐?
쟤네 풀 스쿼드 맞는 것 같다.
어, 너무 안 돼.
기캔 이톨 아니면 저기밖에 없거든, 지금 남은 게?
확인, 확인. 천천히 하자, 이거.
저 돌 먹으면 수류탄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푸시가 내 연막하네. 핑. 2번 핑. 2번 하나 들어왔어.
안 보여, 나한테.
못 간다, 레이즈한테. 4명.
어, 수류탄. 수류탄 또 올 것 같은데? 누우면 안 돼.
그래 해봐. 바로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괜찮아. 성태형 괜찮아요. 우리도 다 실수가 나오는 거고 그게 커버를 해주는 게 우리가 팀이야. 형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내 실수는 너무 초보적인 실수였어. 이거 핑을 못 보는 거든.
아니 나머지 라운드 때 형이 더 해줘.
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구독. 나 레이지 쪽으로 와. 아니면 여기 있어.
라민이가 라민 내 쪽으로 와. 거기 와우랑 성태 형 있어.
아, 확인, 내가 할게.
확인, 확인.
어!
오, 잠깐만, 아니. 오.
내까지 귀여워, 내까지 귀여워. 내가 살릴게, 너 가, 그냥.
가, 가, 가.
오빠, 나까지 귀여워.
쏘리, 쏘리, 쏘리.
봐줘, 나 따기비 좀 봐주라. 야 빼자, 빠져야 돼. 라민아 빠져야 돼.
아, 확인, 확인.
존나 못 쏜다, 존나 못 쏜다. 제발, 제발 하루님.
다행이다.
하나 돈다.
다시 한 대 저쪽으로 더 간다.
어,
총소리
힐 좀.
확인.
나는 곳으로.
아 이거 빨리 왔어야 되는데.
우리가 있던 자리 채웠어, 그리고.
확인했어.
야 1번도 왔거든?
야, 이거 우리 그 1등 했던 자리 알지? 여기서 버티고 있다, 3번.
1번 났어. 1번 났어.
3번 확인. 1번 확인.
이거 나 못 빠지거든?
3번
1번에 차
아, 보인다, 2번.
했다.
두 대 들어와.
2번에 보여. 태우러 가줄까?
잠깐만.
야, 3번에 각 다 나와. 3번에 각 다 나와. 이거 사이.
야, 여기도 세웠어, 여기. 1번, 1번.
하나 기절.
이거 봐, 이거.
오빠 이거 1번 조심해야 돼, 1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줘, 내가 1번 봐줄게, 1번 봐줄게.
A 포인트. 1순위 A 포인트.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정확히 핑에 있다. 꼭 간다, 레이저한테.
각 좀 가려야 돼.
꼭 간다.
이거 나 픽업 와주라. 와우야, 픽업 와줘, 와우가. 와우가 와줘, 와우가.
봐줄게. 원히트 맞춰놨다.
못하던 거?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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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봐줄게, 봐줄게, 와봐.
와우야, 따개비로 벌린다, 따개비로.
따개비로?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그냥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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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차 조심, 차 조심.
차바퀴 살려, 차바퀴 살려.
저 누워있는 거 보여?
아, 뭐야, 뭐야.
하나 기절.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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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썩이 또르시.
둘 기절 저기.
뛴다, 따개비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왔다.
살리러 간다.
붙이는데? 아닌가? 아니구나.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앞에 골, 앞에 골.
앞에 골 여기.
얘네 막자. 야, 오른쪽 픽트는 어떻게 된 거야, 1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바위 있어.
나이스. 바위 포커싱 하자, 바위부터 잡자.
아, 살짝, 살짝 왼쪽으로 갔거든? 이렇게?
저 새끼들 연막 몇 개야?
이대로?
누우면 안 돼.
까비.
살려봐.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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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면 돼. 나머지 팀은 봐, 나머지 팀은 봐.
아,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 차 끌고 뭐 하려고 한다.
붙인다. 붙인다 이거.
붙인다?
어?
바로 앞에까지 왔어. 얇은 나무.
아씨.
나이스.
사플 좀, 사플 좀.
형 혼자 해. 버려, 나 버려.
앞에. 오른쪽.
누워서.
나이스.
김성태 뭐야? 나머지 라운드 때 형이 너 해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형 존나 잘했다. 1.
어?
뭐야, 왼쪽 왔다. 왼쪽.
아 이거 진짜 밀려왔네. 아. 야 이거 누우면 안 돼 얘들아.
까비.
밀려오잖아. 이거 자리 좋았는데.
그냥 손 떼고 막으라 그럴걸.
와 이거 수류탄 개잘 깠네.
1층 개구리 연막 하나 밖에 있다 밖에.
한명 1층에 내가 한명 갔어.
왼쪽 연막 밖에 하나
연막에 나와 있어. 연막 안에 나와 있다.
나도 피.
와 수류탄 뭐야? 개잘 막았다 이거.
야 이렇게.
나이스. 점수 주지 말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
죽었다 이거.
됐어.
빠뽀 또 1등 하나?
연막을 앞에다 깔고 차 갈 때 리드 차 안 당하게 연막 쳐봐. 차 갈 때 리드 차
이제 이쁘게 하고 오도 밀어야 된다.
오도 죽었다, 오도 죽었다, 오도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각자 알아서 퍼져 나무.
오른쪽 각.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일로 다 올라온다.
아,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천천히.
왼쪽만 째줘 일단.
나 기억할게.
얘나 연막 있어?
없어, 없어, 나 없어, 이제 없어.
야, 거기 셋에 왼쪽 셋인 것 같아.
하나 뛴다. 경훈이 형 도로 하나 뛴다. 메인 도로.
왼쪽, 왼쪽, 나무 쪽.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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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나무, 핑나무.
세줘.
어.
살리겠다 이거.
기절.
오른쪽만 본다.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볼게, 오른쪽만 볼게. 하나 기절.
천천히.
내가 그거 해줄게. 온다, 하나 더 오른쪽.
아, 봤어, 봤어.
그렇게 안 해도 이제 서플하게.
7탄이 너무 없어.
상가 삥 바로
와 알로아 슈퍼 캐리.
오른쪽 하나 기절 상태야, 형.
이거 알로아 존나 잘했다.
네 발 남았어.
여기 건너편에 있다. 건너편 4번 하나. 그리고 레토나 바로 앞에 웨이 끝.
형 다시야 잡아줄 수 있어? 다시야?
야, 레토나 개피, 레토나 개피, 레토나 개피, 레토나 개피.
다시 한 발. 레토나 찍는다. 레토나 찍는다.
야, 네 발, 네 발.
내가 알라한테까지 들어가서 볼게.
자르가 해줘야 되는데? 다 보이는데?
다시야 필, 다시야 필.
양각이다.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걸 저 씨발!
아유, 너무 아깝다.
근데 알로아 존나 잘했다. 벤츠씨.
네, 말씀하세요.
죄송한데 다시 보기 한 번만 끊어줄 수 있나요?
아니 형님.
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다시 보기 끊어드릴게요. 근데 옛날부터 얘기하던 건데 4대1을 아, 물론 형님 잘하신 게 맞아요.
아. 예.
근데 4대1을 보통 이제 1이 이기면요 4명 팀이 개신이에요.
예. 아, 예, 맞죠, 맞죠. 예.
기사 알려드린 거 알죠 형님?
리딸 한 번만 해볼게요.
예. 들어갔어. 레이지 기자. 야 지금 그냥 박자. 우리가 새끼야 포탑 박아라. 포탑 박아라. 찼다 찼다. 오토바이 타 그냥. 왼쪽으로 붙일게 내가.
이거 내가 두 대 박은 건데 이거.
하나 기절.
뭐야 붙여 그냥.
나 이거 차가 바퀴가 나가서 안 간다고. 아, 오른쪽.
야 성곽 까고 밀자 그냥. 성곽 까고 밀자. 성곽 까고 밀자. 이거 하나. 야 알았어 쓰레기야.
<laughs> 쓰레기야 이지랄.
하나야. 하나야. 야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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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왼쪽. 야! 아니 씨발 하나 남았다 그랬잖아. 오면 가. 오면 바로 올라가 그냥. 개피야 저거. 아니 유이 누나 바로 올라와 달라니까 이거. 아.
누나 형님 뭐 행복하세요? 그냥 뛰어! <laughs> 에? 아니 뭐 행복하시냐고.
아니 다음부터 형님 만나면 분리수거를 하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아, 야, 야,
봤어요. <laughs>
레이지야 근데 내가 봤는데 너가 누우면 안 된다 이거. 왠 줄 알아? 이거 레이지 누웠다 붙이자 바로 나오네.
레이지 기자. 야 지금 그냥 박자 씨. 우리가 새끼야 포탑 박아라. 포탑 박아라.
너 눕는 순간 이거 애들이 다 붙인다 이거. 내가 봤는데. 뭔지 알지 레이지야? 응.
성태 오빠 거기 털고 원형 터는 건가?
그건 너무 욕심이지. 그건 너무 이기적인 판단이다 지금. 뭐 그냥?
아니 아까 오빠가 원형 물어보길래.
혹시 안 털었으면 털라 그랬지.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레이지 파이팅! 레이지 파이팅! 말리지 마.
파이팅!
먼저 올릴게.
이거 오는 팀 있을 수도 있다. 겹칠 수도 있어. 먼저 자리 잡아.
어 확인했지.
우리도 천천히 해서 가자. 길 안 좋다.
바로 올릴게. 바로 올릴게. 나 집으로 올린다.
형 shift 밟을 필요 없어. 천천히.
오케이.
씨발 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레이지야 천천히.
핑에 세웠다 형. 2번 핑.
핑 기절이야 핑 기절이야.
2번 핑 셋.
확인 확인.
하나 기절. 2번이 셋. 형태 보이지 2번.
찍었어야 되는데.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나이스. 킬 뺏긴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연막 안에 하나 더 기절돼 있어.
그거 많이 때려놨어. 내가 존나 많이 때려놨어.
확인 확인. 킬 안 들어온다.
치크 패드.
쏘리. 연막.
아, 연막 펴줄게.
아, 못 살려. 아, 미안.
안 되겠다. 아, 까비.
아, 미안. 아, 이거 내 실수다. 씨. 미안해, 얘들아. 자, 10초 남았고. 해운소 나올라 그런다.
깐다.
일단 위에 포탑 해봐.
해우소 막 깐다. 폭, 폭, 폭.
위에 해우소부터 정리하자 일단.
아, 확인했어.
음.
자, 3번 움직이는 중.
차 탄다.
포탑 좀 해줘봐.
해운소 차 탔다. 해운소 하나 남았고. 해운소 둘.
가, 가, 와우야, 가, 와우야, 가.
차 쪽에 둘. 차 쪽에 둘.
아, 갈게, 갈게.
하나 누웠다. 하나 누웠다. 하나 누웠다.
이지스 기절, 이지스 기절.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끝, 끝, 끝,
끝났어?
차 조심해, 차 조심해.
끝, 끝. 팀 킬 조심해.
뒤에 봐줄 수 있나? 1번? 1번 봐줄 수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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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집 찍어줘, 집 찍어줘. 아,
집만 잡아.
나온다, 나온다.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올라가서. 한 명 살릴 수 있나?
아야.
레이지 살려, 레이지.
아, 이거 안 죽겠는데?
어, 레이지 살려.
아, 이거 움직여가지고. 돌아왔다. 와, 돌아.
4번 조심해.
너라도 뛰어, 너라도 뛰어, 너라도 뛰어. 아, 차가 밀어가지고.
아깝다. 천천히 해, 혼자 해.
아,
오, 나이스. 천천히 해.
너무 많은데?
아니야, 괜찮아. 아니, 이거 여기 in circle 아니야?
까비.
아웃, 아웃.
저기 아웃 서클이었어.
아, 아웃이구나. 아, 너무 아깝다.
땡긴다 왼쪽에서 동안 말해. 저거 쏘면 나 뒤져 근데.
얘네 다 붙었다.
왼쪽 개피.
야, 엎드려.
왼쪽 피.
아, 이거 아.
아, 더 오반데. 조용 조용 조용. 조용해봐.
아, 왼쪽이 아니야.
슬램 붙어줘.
사시기가 너무 못했다.
조용해봐.
나이스. 아, 까비.
아씨.
사시기가 너무 못했어.
아, 나한테 밀고 왔네.
4대 3인가 보네.
아, 씨.
막아.
사시기가 하나 정도는 눕혔어야 돼.
아 근데 사평 자리 나도 같이 쓸라 했는데 원래.
아니야, 너 끝까지 가도 돼.
다.
누나 바로 앞에 있어.
뭐야 핀티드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사이트로 쏴? 뭐야?
봐봐, 나 4대3 맞았지.
아, 근데 이거 내가 너무 못했다. 아.
아니, 이거 봐봐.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번 버닝 때 1등 하잖아. 역전이야. 1등이야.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존나 넓게 먹고 싶은데.
나 하고 싶은 거 다 해. 나 집은 잘 지켜. 집 한 개 딱 지워줘. 집 지키는 개새끼가 될게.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파이팅! 이번 라운드 제일 중요해!
파이팅!
파이팅!
가보자, 가보자. 이렇게 나오고. 오토바이 왼쪽에 차 보인다.
상대 보여주나? 상대 보여주나? 피가 안 튀네 우리 형.
까비, 까비.
괜찮아 형.
오케이.
사랑해.
사랑해.
차 없어.
일단 왼쪽에
왼쪽에 차. 아, 왼쪽에 차.
오른쪽 들어가자. 오른쪽 없지 않아 여기?
여기 있어.
나 머리 맞았다.
있다.
아, 밀자.
있다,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어.
바로 앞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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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있어.
밀자, 밀자.
피, 깨먹고 있다.
천천히 밀자, 천천히.
어떡하고.
수류탄, 수류탄.
천천히 해봐, 천천히.
수류탄 하나 더.
공 많이 들어온다.
천천히 밀자, 천천히.
나 밀러 간다. 성광 까고 밀러 간다.
형, 기다려, 형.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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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형.
아, 이거 성광 좋은데 아깝다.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형. 천천히. 와부터 살려줄래, 형? 와부터?
아.
작업 천천히, 작업 천천히. 지금 괜찮아. 이거 이기면 치킨 먹고 싶다 생각해. 킬도 많이 먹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하나 기절!
가자!
초월세기, 초월세기 기절!
야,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 팀 3명이야, 이 팀 3명이야.
강호 푸시가, 강호 푸시가.
어, 갈게, 갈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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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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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타진다, 버기.
차 터져.
아, 내가 너무 급했어. 미안해, 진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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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서클.
씨발, 다 빠져버렸네, 서클.
좆됐네, 씨. 아, 하나 기절. 파츠 하나 기절.
못하는 거야? 형 뒤에 레토나 못하는 거야?
이거 버기 때문에 안 돼.
아, 안 되네.
나도 가야겠다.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핑 찍을게. 여기 2번에 있어, 1번에 있어, 1번에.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어, 거기.
아, 삥 깎게. 삥 깠어. 나 삥 깠다.
차 뒤에 있다. 폐차 뒤에, 폐차 뒤에. 푸시가.
삥 다 깎게, 삥 다 깎게. 가, 가, 가. 이제 가.
나이스!
들어가, 차 살리고 1번 한번 써봐.
나 차 살릴게, 차 살려볼게. 이거 왼쪽 봐줘, 왼쪽.
워크팀 끝났는데.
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켰어, 비켰어. 야, 그거 죽어.
아, 연막 안에 하나 있다.
아, 여기까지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초밥 하나 기절.
박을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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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그냥 여기까지, 여기까지 킬 먹어 여기서.
초밥 하나 기절.
오케이. 차 연막 누구야 이거 센스? 누구야?
성태형. 오른쪽에 아직 남아있고.
성태형 지금 미쳤는데.
박을 수 있긴 한데 이거. 나이스. 좋았다 성태형.
천천히 하자.
풀피 감고, 풀피 감고 박자, 풀피 감고 박자.
피 맞고 나 연막 펴줄게. 다 같이 가보자 이거.
천천히 외포 이쪽 엄폐 잡고 1번 모서리 있지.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차 터진다, 차 터진다. 내려, 내려, 내려.
아니 이거 아 앞에.
형 혼자, 형 혼자, 형 혼자 해.
왔다. 아씨 밀려온다.
아니 형 혼자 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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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푹 들어왔다.
거기 이거 터뜨려버려 얘들아. 거기 터뜨려.
야 사장아 이거 어째 버기 잡고 하고 싶은 거 해봐. 뭔 말인지 알지? 버기 잡아야 돼 일단.
뭐해 양곤이?
안 보여 나.
아 제발 살려주세요 씨발로.
하고 싶은데.
근데 집이 개족밥인가봐. 집이 안 쏴. 집이 진짜 개족밥이야. 그냥 가서 잡아도 돼 진짜.
내려온다.
연막 안에 끝.
야, 옆에.
죽여.
스타일 쟤도 경찰이야.
야, 1등 20점인데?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이렇게 했는데 4점 먹었다는 것도 좀 살짝 좀 그렇긴 하다.
고난과 역경을 다 겪어서 왔는데 그 씨발 다 질러서 왔는데 우리 와. 오토바이 또 온다.
형 1번, 형 1번 폭 놔줘. 1번 딱 연막에.
어, 알았어. 오토바이 두 대 더.
1번 연막, 왼쪽 연막, 왼쪽 연막에 폭 놔봐. 살리고 있어, 알로와.
아, 확인.
가까운 연막. 야, 오른쪽으로 가서 그 픽대는 없어, 픽대는 없어.
오케이.
야, 다른 집 일로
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왔다.
나이스.
파킬.
나이스.
여기 끝나.
야, 근데 집 있잖아.
어, 집에 남아있어. 2번 집.
능선.
와우야, 내 자리 와서 추마 좀만 봐줘.
능선 붙인다. 3번 집중해.
어, 그냥 붙인다. 어, 싸운다.
얘 힘세, 얘네 힘세. 3명 이상 3번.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추마스 확인.
추마야, 내 자리 도킹, 내 자리 도킹 해봐.
어, 추마야.
얘네 싸운다. 웨이대로.
싸우는 거 확인. 살리면 돼, 살리면 돼.
포탑, 왼쪽.
어,
살리면 돼.
포탑 있어.
살릴게.
어, 살려. 연막 까고. 야, 뭐야, 올라왔다, 그치?
와, 왼쪽 집.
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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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
짜줄게, 짜줄게. 살려, 살려, 살려. 쏴줄게.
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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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
연막 하나만 까줘, 성태형.
살려, 살려.
연막 하나만 까줘, 형.
어.
핑인데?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야, 얘네 막아야 돼, 얘네.
어, 집만 막아봐. 내가 오른쪽 봐줄게. 푸시오는 거.
이거 집 바로 밑에 붙었을 거야. 조심해.
확인했어.
나 연막이 없어.
집에서 나오던, 걔네도 나오는 거 차 두 명 타고 나오는 거 내가 개피쳐놨거든, 두 명.
이거 3번 능선 째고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거 이제 추마도 온다.
음.
조심해야 돼.
내가 초마 보고 있어, 내가 초마 보고 있어.
어, 확인. 추마 싸운다.
장보다 들어가.
성태형이랑 와우가 그거 막아줘.
이거 조심해. 오른쪽에 조심해.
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하나 기절, 슬라임 기절. 슬라임 기절.
백업 필요하면 얘기해. 백업 필요하면 얘기해, 성태형. 오케이?
얘네 아래 있다, 아래. 여기 연막 안에. 2번.
얘네 집 째주고 있어가지고 위에 능선이.
끝났다, 끝났다. 자살했어, 자살했어. 거의 끝.
거의 끝.
어.
오케이, 나 초마 보는 중. 차 살려, 차 살려, 차 살려.
이제 웨이 두 팀에 추마.
나 라멘 자리 간다.
확인.
어.
병신.
추마가 쏘는다고?
존나 아프네. 잘 쏘네. 자, 추마 나와야 돼. 능선 여기.
그래요.
확인.
두 명 보이는 거 두 명 보이는 거 두
두 명 이상.
아, 보인다, 보인다.
명.
두 팀이다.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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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싸우나 보다. 차 온다.
차 차 차 차 차.
탑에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발 앞에 레이지야, 니 발 앞에.
쟤 맞춰놨어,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맞아, 맞아.
하나 더 내려온다.
더.
하나 더. 두 대 더 내려. 두 대 더. 이거 왼쪽에 싸운다.
싸우고.
내 쪽. 와우야, 내 쪽으로. 와우는 내 쪽으로.
나 왼쪽 올라와도 돼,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어, 내 쪽으로 갈게.
이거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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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게.
올라갈게. 왼쪽 올라갈게.
기절 존나 많아. 기절 존나 많아. 위에 집 쪽에 많아. 라메나.
확인했어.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아, 왼쪽으로 할게. 있다 있다. 하나 하나
핑 먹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차 쪽, 차 쪽.
연막에 하나 있어, 연막에.
응.
해운소 쪽에 하나.
왼쪽 방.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해우소 뒤, 해우소 뒤.
내려와, 내려와, 다 내려와봐, 다 내려와.
내려가자, 내려와. 성태가 내려가자.
다 내려와봐. 형 다 내려와서 얘네부터 정리해야 돼.
내려가자, 이거. 내려가자.
1번부터. 차 타고 내려와.
오케이. 아니야, 뛰어갈게.
우리 차 잠겼을걸? 아, 위 뒤에 있구나. 뛰어가야 돼, 우리.
이거부터 정리하자. 이거 치킨 각이다.
확인.
나 차 한 대 있어.
얘네 두 명이거든.
나 어디 핑 찍어줘. 어디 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레이지 쪽으로.
응.
핑 까고, 핑 까고, 핑 7개 있거든. 얘네 밀 거야. 2명 있거든.
확인.
와우 일선.
음.
와봐. 성태 와봐.
왔어.
천천히 밀러 가자. 가자. 와우부터 일선. 와우 일선.
간다.
필!
여기, 잡았어.
천천히 해.
연막에 있는 것 같아, 연막에. 수류탄 날라온다, 조심.
꼭꼭꼭꼭.
이거 연막 끝에 있어. 오른쪽 연막 끝.
도착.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둘기절.
가자, 가자. 하나 더, 차 더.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양각이야, 양각. 야, 뭐야, 왜 이렇게 졌어? 끝, 끝, 뒤에, 뒤에, 뒤에. 나 피?
더 있어? 더 있어?
픽트 뒤, 픽트 뒤, 여기. 2번, 2번, 2번. 2번 하나 있어. 잠긴다, 얘.
와야 돼, 와야 돼. 가지마. 성태형 가지마, 빼!
얘 잠겨야 돼, 잠긴다.
성태형 빠져, 성태형 빠져. 와서 막아. 성태형 와서 막아.
왼쪽 조심, 왼쪽 해우소.
끝났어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차 있어.
아웃서클 하나 있어.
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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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 와우야, 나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원래 있던 라인 가자. 둘이서 그만 먹어도.
어.
와, 일로 와.
하나 있어, 성태형. 연막 안에 조심해.
보는 중.
들켰어.
안 보였는데 끝난 거 같은데?
있어, 있어, 있어. 무조건 있어.
있다, 있다. 형, 믿어!
사랑해.
나도. 야, 왼쪽 하나 깎는다.
연막 없어지면 진짜.
나 7탄 많은 사람 좀만 줘라. 없어.
야, 죽었다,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없어, 없어. 여기 없어.
거기 시체 있어, 거기 시체 있어.
죽었다, 죽었다.
아, 여기 있어. 먹을게.
와, 내 머리 좀 고정해줘. 뭐야?
어.
씨, 어떤 개새끼가 7탄을 다 꿀.
조용해봐. 조용해봐.
형, 형, 줄게, 줄게. 일로와, 일로와.
조용해봐. 조용해봐. 천천히. 조용해. 내 바로 앞에 한 새끼가 누워있거든?
연막 안에.
이거 못 먹으면은 진짜로 오늘
있다. 레이즈 머리 왔어.
연막 안에 들어왔고. 연막, 나 이제 연막 없다.
핀단 정확히 거기야.
하나, 하나 더.
저기 가자, 저기 가자.
필! 필! 나이스! 10kill, 13, 14kill, 14kill 1등! 14kill 1등! 야, 1등이라 3점밖에 차이 안 난다, 우리.
맞아, 이거 내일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너무 잘했어, 우리 팀.
자, 내일 후크팀, 벤츠팀, 블랙워크팀, 도미노 누가 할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레이지야 다 고생했어. 라면이랑 와우랑.
다들 진짜 고생했어.
야.
아, 진짜 다들 너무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